네, 안녕하세요, 고노입니다. 명조 페비 캐릭터 트레일러 또 떴습니다. 바로 보고 나서 또 페비 무기나 뭐 스킬 메커니즘 잠깐 나왔기 때문에 뭐 조합 같은 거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피비 먼저 보고 갈게요. 일단 봅시다 바로. 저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요.
페비, 이거 받으렴.
수호신 임페라토르께서 신의 사자를 데려오시고 널 끝까지 지켜주실 거야.
어? 애니메이션 나왔네?
아빠, 엄마. 아, 꿈이었잖아. 어? 안녕. 어? 큰일 났다. 할 일이 엄청 많은데. 리비아랑 브레노가 기다려. 이러다가 늦겠어. 그럼 안녕. 어? 어? 고마워.
견습 성직자 페비, 뭐 하고 있었던 거죠?
전혀.
성직자로 살기를 결심했으면서 수호신을 위해 숭고한 임무를 다하긴커녕 함부로 에코와 접촉하다니. 다시는 교리에 어긋난 행동을 하지 마세요. 훈계 의미로 오후 휴가 신청은 없던 것으로 하죠.
죄송해요. 명심하겠습니다.
수호신의 인도하심으로 고요한 상태에서 만물을 살펴야만 민중을 인도할 수 있는.
함부로 에코와 접촉하지 않는다. 함부로 에코와 접촉하지 않는다. 미안해, 리비아, 브레노. 아, 어? 저건 잠깐만!
오!
리비아, 브레노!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규율도 어기고 교리도 무시하고 수호신의 말씀을 뭘로 하는 건지.
모든 생명은 고통 속에 사는 거야. 쓸데없는 감정을 신의 사자를 기원 비콘의 품으로 되돌리는 것. 그것만이 구원의 길이니까. 구원의 길이라.
하지만 모두 내 소중한 친구야. 성직자로서 신의 사자를 지키는 동시에 나 자신으로서 소중한 친구들을 버리지 않을 거야. 거기서 떨어져! 이제 돌아가줘. 너희가 있어야 할 곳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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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희가 찾아준 거구나. 어, 다들 고마워.
에코의 주파수 저쪽이야. 저기 있는 건 페비 아닌가?
결국 마지막에 들키고 끝났네요. 이렇게 피비 봤는데 어 피비가 이번에는 가볍게 나온 것 같아요. 연출이 뭐 기깔난다거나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그냥 평범한 느낌인데 좀 페비를 잘 보여준 모습이 아닌가 싶은데 음 보면서 느낀 거, 수도에 지금 스토리가 덜 풀렸는데 여기 한번 제대로 파헤쳐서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어 이번에 나와서 좀 좀 풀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꼬라지가 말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 다른 것보다 여러분들 사실 평범하게 보다가 여기서 빵 터져버렸어. <laughs> 그 가드캡터 재료가 자꾸 떠오르는 건 왜일까요 이게? 그 저만 그런 것 같진 않은데 <laughs> 날아다니는 거는 심지어 이게 그 약간 뭐랄까 그거 같아. 날아다니는 연출은 어 해리포터의 그 퀴디치 그 경기 <laughs> 보는 것 같냐 왜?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뚝배기 깨버리는 거. 음 도망가는 거 잡고 아 뚝배기. 또 페비 설정이 그거거든요. 저 지팡이로 머리를 한 대 세게 치면은 에코나 예 사람이나 예 마 맑은 정신으로 돌아온다고 믿는다. 맞긴 해. 저걸로 머리 맞으면은 맑은 정신이 돌아오긴 해요. 음. <laughs> 아무튼 페비 피비 한번 봐봤습니다. 예 페비 좀 귀엽게 나왔고요. 자 사 다음에 볼 이야기는 사실 그 페비가 어떤 캐릭터인지인데 사실 이미 다 나왔습니다. 캐릭터의 스킬 같은 거나 이런 거 다 나왔어요. 자, 짧게 설명드리면은 그 페비는 이번에 새로 나온 메커니즘이 광학 효과라는 거를 활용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이 광학 효과라는 게 현재는 그 회절방랑자밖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 효과가 이제 이렇게 묻히면은 데미지 살짝 살짝 들어가면서 세트 효과로 크리티컬 확률 같은 것도 올릴 수 있는 뭐 그런 효과입니다. 이거 외에도 이제 다음 업데이트 이런 데에서 풍식, 암흑, 불꽃, 서리 그리고 전자 등등등 들어온다고 해요. 뭐 다른 게임에 있는 여러 가지 상태 이상 비스무리한 효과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간에 페비는 이걸 활용합니다. 이 광학 효과를 제대로 묻혀서 사용하는 그런 캐릭터고, 그래서 현재 광학 효과가 정말 중요하다 보니까 조합 같은 경우는 회전방랑자랑 썼을 때가 가장 어울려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페비 전무가 나왔는데, 전무 같은 경우는 효과가 일반 공격, 강공격 피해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보시면 광학 효과 피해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일반 공격 피해가 주력일지 강공격 피해가 주력일지 혹은 진짜 광역 효과 주력일지 이거 확실하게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딱 한 가지 있죠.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단순히 강공격 피해 딜러냐 일반 공격 피해 딜러냐 뭐 공유 스킬 피해 딜러냐 공유 해방 피해 딜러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번엔 광학 효과 때문에 이 광학 효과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캐릭터 같습니다. 이 말은 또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음 아직 완성이 안 됐다는 거예요. 물론 회전 반랑자랑 쓰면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될 걸로 예상은 되는데, 결국 회전 반랑자는 기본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분명 접대할 수 있는 접대용 캐릭터가 언젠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막상 처음 나왔을 때는 생각보다 성능이 좀 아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도 역시 들기도 합니다. 네, 좀 더 길게 보는 캐릭터가 될 것 같은데, 뭐 정확한 딜 같은 경우는 저도 뽑아서 어 테스트 해볼 거니까 정확한 거는 바로 나오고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음 버전 여러 가지 또 업데이트가 준비되어 있던데 이거저거 맛볼 예정이고요. 당연히 페비 바로 출시하자마자 뽑아서 테스트 해볼 거니까 바로 나오면은 뽑아서 보도록 합시다. 아무튼 이번 피비도 나름 재밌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내일 봅시다. 네.